좋은 사람보단 또 나은 사람이 되고 싶고, 그래서 뭔가 레드랜서 제품인데 9만원, 10만원? 그 정도 돼요. 근데 이 모드로 켜놓으면 한 20시간 정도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안 무겁고 또 충전도 가능하고 고프로 조명도 있고, 고프로 조명이 좋긴 한데 이게 너무 눈뽕이라 얼굴은 엄청 잘 보이죠? 이렇게 가면은 뒤에 차한테도 조금 실례니까 고프로 조명은 최대한 끄겠습니다. 저녁을 버텨야 됩니다. 이 어둠을 잘 버텨낼게요. 그리고 밝아지면 저는 청주에 무사히 도착해 있을 거예요. 엄청 밝죠 이거 레드랜서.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는 그냥 지금부터 걸어갈 생각이라 편의점에서 김밥 샀어요. 걸어가면서 대충 먹으려고. 이제 50km 거의 걸어왔네요. 예전에 100km 걸을 땐 이런 장비도 하나도 없었고 체력도 준비 안 돼 있어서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장비도 충분하고 잘 준비해서 체력도 괜찮고 이제 남은 건 제가 조심히 걷는 거랑 이 어둠 속에서 제 두려움을 이겨내는 거면 될 것 같아요. 또 때마침 트레일 러닝 하시는 영옥 형님이 계셔서 100km 걸을 때 신을 신발하고 또 이게 레드랜서, 랜턴, 뭐 양말, 중간에 먹어야 될 뭐 아미노바이탈 이런 것들 다 그런 정보를 들어서 진짜 다행이에요. 100km 다 걷고 나면 진짜 기프티콘 하나 보내드려야겠어요. 감사하다고. 감사합니다 영옥 형님. 덕분에 잘 걸어가고 있네요. 네, 경험이라는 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내변산 탔을 때 조명 없이 이렇게 막 타고 힘들었었는데 고프로 조명도 준비해서 팔영산도 무리 없이 탔고, 그날 내변산을 경험해 봄으로써 좀 두려움도 많이 이겨냈고, 지금도 조금 무섭긴 한데 뭐 괜찮아요. 그때 뭔가 내변산에서 느꼈던 시행착오가 있어서 오늘 이렇게 무사히 준비할 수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 100km에서 실패를 해봤기 때문에 그만큼 준비를 지금 해서 왔고, 지금 50km 걸었는데도 다리에 무리도 없고 체력도 문제없고 또 꼭 가야겠다는 뭔가 의지는 더 세졌고, 진짜 이번 100km를 통해서 단단해지고 싶어요. 이게 뭐 별거 아닐 수 있지만 저한테는 좀 중요하거든요. 이런 마음가짐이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 삶에 있어서 좀 더 나는 단단한 사람이 돼야지 내가 지킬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고 꼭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더 이상 막 도망치지 않으려고요. 항상 도망쳤었는데 그냥 사람들한테 좋은 사람이고 싶어서 좋은 사람인 척 하면서 도망쳤고, 한다고 하면서도 어설프게 시작만 하고 끝맺음 못하고 있었고, 하는 척만 하고 있었고, 이제는 조금 달라지려고요. 초심만 좋은 게 아니고 뒷심까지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사람인 척해서 가면 쓰고 살아서 혼자 무너지고 힘든 게 아니고 진짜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사람보단 또 나은 사람이 되고 싶고, 그래서 뭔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고 싶고, 그동안 나를 지켜줬었으니까 이제는 내가 좀 그런 기분입니다. 그래서 이번 100km가 저한테 소중하고 중요하고, 그래서 열심히 준비했고 열심히 남은 키로수 걸어갈 겁니다. 나중에 이 영상을 만들었을 때 그냥 누군가한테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저런 어처구니없는 도전도 하는구나. 쟤도 살아가는데 나도 오늘 하루 좀 열심히 그냥 오늘 하루 살아볼까? 열심히가 아니더라도 살아내 볼까? 그런 좀 힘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내 주변에 있는 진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좀 힘을 냈으면 좋겠고, 억지로가 아니고 그냥 늘 하루 살아갈 힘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뭔가 큰 영향을 펼칠 수는 없겠지만 나중에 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내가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냥 뭔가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냥 나라는 작은 사람으로서 그냥 내가 열심히 살아감으로써 누군가한테는 힘이 되고, 그래서 그 사람도 또 열심히 살아가고, 그 사람을 보면서 또 누군가도 열심히 살아가고, 그런 사람이 되면 좋지 않을까요? 행복하게 즐겁게 살아서 나를 보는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너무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왜냐면 내가 힘들 때 그 사람들한테 많이 힘을 받아서 내가 지금 조금 단단해질 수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좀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남은 거리 또 열심히 걷겠습니다. 50km를 넘어서 가고 있네요. 알았어, 조용해 짜스가. 시골길이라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제가 100km 하면서 제일 무서운 건 이 어둠 아닐까요? 체력은 준비하면 되는 거고, 뭐 먹을 건 챙기면 되는 거고, 근데 이 어두움은 제가 극복해야 되는 거잖아요, 결국. 그래서 좀 무섭지만 이것도 극복하겠습니다. 가야지 도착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지금은 좀 많이 무섭다. 가끔 이렇게 차라도 오면 차에 치일까봐 무서웠었는데 처음에는 오히려 차가 있어서 덜 무섭다. 차가 없는 게 더 무섭다. 여기는 조금 고바이네요. 한 53km? 걸어가고 있네요. 53km쯤. 그리고 확실히 음악 듣는 것보다 그냥 음악 안 듣는 게 덜 무서운 것 같아요. 음악 들으면 뭔가 이거에 집중돼 있으니까 오히려 그냥 이게 눈으로만 봐야 될 게 더 무서운데, 이게 내가 무서워서 피하려고 이거에 집중하면 더 무서운데, 그냥 이거 음악 안 듣고 마주하니까 여기서 뭔가 좀 더 또 깨닫네요. 두려운 건 마주하면은 또 이겨낼 수도 있겠구나. 두렵다고 피하고 숨으면 계속 두려움은 커지는구나. 그래서 지금은 두려움을 마주하겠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열심히 가야죠. 마크투. 보이세요? 제가 왜 무섭다고 하는지 아시겠죠? 아무것도 없어요. 나밖에 없어. 그래서 무섭다고 하는 거. 맹꽁이 있네. 하하하하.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겨낼 거니까. 이따 이 어둠 결국은 해는 뜨니까. 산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둘러서 길이 있는데 이 산을 넘어가야지 이 어둠이 끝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엄청 무서웠는데 계속 이것만 보다 보니까 뭐 이것도 다 지나갈 거니까. 이미 뭐 돌아갈 수는 없으니까. 돌아가는 게 더 멀어졌어요. 앞으로 가야 됩니다. 나아가겠습니다. 뭔가 내 옷깃 스치는 소리만 들어도 무섭네. 진짜 이 쫄밭에는 무서운, 봐봐요, 다 산이잖아요. 54km 넘었어요. 아, 이 밑에 길은 무섭긴 진짜 무서웠습니다. 올라오면서 또 반바지 입으니까 추워서 더 막 그 소름이. 아까는 거기 터널 공사 중이어서 가로등도 하나도 없어갖고 무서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귀신 무서워한다고. 얘가 가끔 길을 헷갈리게 하긴 하지만 그래도 얘가 길을 잘 알려줘서. 영업 중이라 써있는데 불이 다 꺼져 있는데 영업 중이라니. 무섭게 시리. 55km 돌파. 1차 코스는 13.9km 남아서 그것까지 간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밥을 한번 먹고 좀 충전할 거 충전하고 정비하고 잠은 안 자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좀 졸렸는데 무서워서 잠이 다 깼습니다. 좀 공포스럽지 않나요? 개구리 소리 봐요. 아, 볼 순 없구나. 개구리 소리 들어보세요.
저는 지금 한 25분, 30분째 이 개구리 소리를 듣고 있어요. 지금 왜 이렇게 울어대는 거야? 무섭게. 산이 울리네, 산이 울려. 와, 여기 물가가 있어서 개구리 소리가 장난 없습니다. 지금 이 동네는 개구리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서 잠자기 힘들겠어요. 위례 쪽인데 위례성 이제 60km 아미노 바이탈 하나 먹겠습니다. 아마 한 8.7km는 계속 이 어두운 길로 계속 내려갈 것 같아요. 아까 김밥을 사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편의점이 눈에 띄어서 김밥이랑 삼각김밥을 사서 먹었는데 그 뒤로 한 20km 이상을 지금 이런 길을 계속 걸어가고 있어요. 이거 하늘의 뜻이었습니다. 제가 하는 그냥 미친 짓이니까 그냥 저는 하는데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이거 혼자 살게 못 되는 것 같네요. 너무 어둡고 너무 무섭고 너무 개구리도 많고 편의점은 없고. 8km 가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식당. 왜냐면 내 걸 충전해야 되니까. 또 하늘이 덥겠죠. 하늘은 나의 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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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개구리 소리도 많이 줄어들었죠? 무서운 개구리들. 계속 걸으니까 오히려 골반 뒤쪽이 더 아파서 1차 코스 3.8km 남은 거 좀 뛰려고요. 뛰니까 좀 낫네요. 지금 1차 코스까지 한 600m 남았습니다. 뭔가 스팀팩을 맞은 느낌이었어. GS 있어 다행이다. 이제 첫 번째 코스는 다 왔어요. 면이 너무 불어버렸네. 산길 한 25km 걸었나? 마지막에 한 4km 남았는데 이 엉덩이 위쪽이 너무 아파갖고, 그리고 또 햄스트링도 아파갖고, 그냥 이럴 바에 그냥 뛰자 해서 뛰었는데 오히려 뛰는 게 더 안 아파갖고 충전하다 보니까 라면이 다 불었어요. 꼬들면을 좋아하는데 뭔가 탄산이 엄청 땡겼었어. 그래도 한 4시간 걸으면 해가 뜰 것 같으니까 파이리빵을 하나 샀어요. 102일 동안 못 먹었던 빵을 지금 몰아서 다 먹고 있는 것 같아요. 70km 정도 걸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힘들고, 그리고 또 힘든 것보다 재밌어요. 아까 무섭긴 진짜 무서웠었는데 오른쪽 햄스트링만 조금 괜찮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남은 37km도 무사히 안전하게. 쫄보라 무섭지만 그래도 아까보다 더 무서웠겠어요. 아까 한 25km 진짜 무서웠는데 개구리 소리 엄청나고. 그래도 다행이죠. 이 GS마저도 없었으면 이제 먹을 것도 안 남았거든요. 이제 저한테 필요한 건 의지밖에 없네.
혹시록이다. 왼쪽 검지 발톱에 물집이 생겼네요. 하지만 어쩔 수 없어. 버텨야 돼. 걷다 보면 또 괜찮아집니다. 결국은 걸어가야 되니까. 실컷 칼로리 높은 거 엄청 먹고 양심상 제로 또 먹고 있어. <laughs> 37km. 거의 했던 거에 반절이네요. 어우 추워. 좀 쉬었다 걸으니까 춥네요. 해 뜨니까 한 4시간 걸으면 좀 희망찹니다. 햄스트링이 좀 아프긴 한데 37km만 걸으면 뭐 37km면 군대 행군 정도도 안 되고 40km 행군도 안 되는데 뭐 껌입니다, 껌. 하, 좋습니다. 좋아요. 오늘 다른 것도 좋은데 아까 그 무서운 공사 현장 걸어갈 때 그걸 극복해낸 게 너무 좋아요. 진짜 무서웠었거든요. 귀신 나올 것 같고. 근데 돌아갈 수 없는 거니까. 예전에는 무서워서 뭔가 내가 음악을 듣고, 근데 그 음악을 듣는다는 게 뭔가 두려움에 맞서는 게 아니고 두려우니까 피하는 거였는데, 오늘 하루 종일 이어폰도 안 꽂고 걸으니까 그 두려움에 맞서니까 두려움이 커지지도 않고 딱 그만하더라고요. 무섭긴 했지만 아예 맞서지 못할 때보다는 조금은 발전하지 않았을까 라는 또 자기애를 가져봅니다. 분명히 나의 오늘 이 100km가 나에게 도움이 되었을 거라는, 도움이 충분히 되었고 되고 있고 기분이가 너무 좋고, 아까 뛸 때는 저도 놀랐어요. 그래서 어떻게 체력이 남아있지 내가? 와, 진짜 내가 74일 동안 그 하루하루 쌓아왔던 게 진짜 허투루 쌓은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지금도 솔직히 막 체력적으로 힘들진 않거든요. 그냥 좀 불편한 부분이 있는 거지. 진짜 내가 그렇게 말하고 싶었던 꾸준함의 힘, 진짜 그동안 산을 타고 내가 매일매일 뛰었던 게 나에게 도움이 됐구나. 내 발바닥이 그리고 잘 버텨주고 있구나. 대신 발가락은 못 버티고 있지만 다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만족스러운 하루가 가고 있습니다. 시작했네요. 하루가. 하루가 가고 하루가 또 시작했어요. 지금 1시가 넘었으니까. 몇 년 전에는 생각도 못했던 저의 지금 요즘인 것 같아요. 진짜 요즘 일어나는 일들이 나비 효과 같아요. 작은 작은 일들이 커져서 뭔가 지금 오늘을 있게 만드는 것 같은데, 작년에 바프 준비할 때 진짜 많이 힘들었거든요. 감정적으로 뭔가를 많이 내려놓고 정리하는 시간이었고, 손에서 놓지 못하던 것들을 좀 놓는 시간이었는데 그래도 좀 많이 힘들었어요. 운동도 강박적으로 하고 나를 계속 몰아붙이면서 막 있다 보니까 감정적으로 많이 힘들고 외롭고, 그때 그래도 제 자신이랑 대화를 좀 했던 게, 그리고 뭔가를 많이 내려놨던 게, 그래서 그 해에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게 됐고, 뭔가 꾸며진 모습으로 나를 보여주기보다는 온전한 나로서 평가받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를 시작했고, 꾸밈없는 연기가 뭐 다 되진 않겠지만 조금이라도 솔직하게 연기하고 싶어서 시작한 유튜브 덕에, 또 이정태 대표님 덕에 산을 타게 됐고, 또 민정이 덕에 저랑 대화하는 컨텐츠가 생겼고, 그 컨텐츠 덕에 제가 그렇게 싫어하던 러닝을 하고 있고, 또 지금은 100km를 걷고 있고, 또 돈이 아까워서 못 가던 여행을 갔다 왔고, 하나의 좋은 작용으로 계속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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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제 삶이 뭔가 풍요로워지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살면서 항상 괜찮은 사람인 척 하고 싶었거든요. 좋은 사람인 척. 속으로는 안 그러면서, 속으로는 약하고 악하기도 하고 하면서도 항상 좋은 사람이어야 돼 라는 그런 강박을 주면서 살았는데, 조금씩 내려놓는 것 같아요. 다 내려놓을 순 없지만 지금도 분명히 좋은 사람인 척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조금씩은 솔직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 나를 미워하면 미워하는 게 냅둬야지. 어떻게 모든 사람한테 다 사랑받으려고 하고 좋은 사람일 수 있겠냐. 그래서 내가 막 속이 막 문드러지고 있으면 그게 뭐가 의미가 있겠냐. 내가 모든 사람에게 좋지 않아도 솔직하게 표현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챙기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그래서 하고 싶은 것도 많아지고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100km 준비할 때도 그렇게 막 두렵지 않았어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했고 노력하면 이루지 못할 건 없다고 생각했어요. 100대 명산도 그렇게 막 두렵지 않아요. 64개 산이 남았는데 별로 두렵지 않습니다. 그냥 100대 명산은 그냥 당연히 제가 할 수 있는 스케줄 같은 거예요. 못하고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산엔 이어폰 안 끼고 가보려고요. 이어폰 안 껴보니까 뭔가 시야가 더 넓어지는 것 같아요. 이어폰 꽂고 있으면 산 탈 때도 아, 그냥 올라가야지 라는 생각밖에 없는데, 오늘도 이어폰 안 꽂고 이렇게 걷다 보니까 꽃도 보고 뭔가를 이렇게 둘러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좀 시야가 넓어서 조금씩 배워가는 중입니다. 뭐든. 100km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K님 덕분에 무사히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응원해주셔서 덕분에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청주 표지판이 보여요.
청주까지 28km. 아, 졸리니까 걸음 너무 힘 빠져가지고 중간중간 뛰고 있어요. 아, 날 너무 좋다. 아, 진짜 새벽 공기 너무 좋네요. 그래도 지금 74km? 우선은 10년 전에 그 포기했던 그 한계는 넘었습니다. 10년 전보단 그래도 성장했구나. 지금 77km. 힘든 걸 떠나서 졸려 죽을 것 같아요. 걸으면서 졸고 있네. 용인시청부터 걸어서 충청북도 청주시 오창읍이에요. 지금 정도 몸 컨디션이면은 내일 아침에 한 5km 정도 러닝 뛰고 그 다음에 이제 김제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 또 서프라이즈로 김제 갑니다. 엄마랑 누나 좀 보고 밥 먹고 하루 자고. 80km 돌파. 지금 4시 반인데 아직도 해가 안 떴네요. 90km 돌파했습니다. 이제 한 14km? 잠이 안 깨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계속 평지 나오면 뛰고 또 걷고 92km 넘었습니다. 이제 청주 아예 들어왔네요. 아, 졸려갖고 안 뛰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계속 걸으면서 졸아가지고. 뛸 수 있으면 뛰어서. 15km 남았습니다. 15km. 12km는 잘 안 돼. 지금 거의 5시 다 됐어요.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아니야? 모르겠다. 가자 그냥. 5월 18일 새벽 5시 한 10분? 전 청주 뛰고 있습니다. 한 14km 남았어요. 또 runner's high가 왔나? 너무 좋은데? 최고인데 기분. 97km, 98km. 아, 해가 떴습니다. 98km니까 좀만 더. 99km. 랩이랑 기록을 헷갈리고 있었네요. 랩은 계속 올라가고 지금 99까지 올라갔는데 거리는 지금 95.39km. 한 5km 뛰었는데 더 뛰면 무릎에 무리 올 것 같아서 랩 기록이랑 계속 헷갈려가지고 어떻게 보면 희망 고문을 하고 있었네요. 아니, 어쩌면 희망을 주고 있었나 보다. 랩 기록이 눌러져가지고 한 3개 정도가 앞서 있었거든요. 아, 계속 뛰어도 안 나오는 거예요, 끝까지. 뭐지? 분명히 100km 된 것 같은데 지금은 랩 기록 100번째네요. 19시간 14분 다 왔네요. 그래도 여기 청주 시내예요. 여기 전환인의 그 직장이에요. 조명감독입니다. 전환인.
청주에서 맞이하는 힘이다. 한 7km 더 걸어가야 돼요. 좀 힘이 없네요, 몸에. 지금 97km, 이제 진짜 97km 돌파했어요. 여차저차 도착했는데 아직 한 6km 남았습니다. 100까지 갔는데 그게 키로수가 아니고 이제 랩이라는 걸 알고 확 뭔가 축 처졌어요. 그때 너무 오버페이스로 그래서 딱 끝내려고 그랬는데 안 끝나가지고 좀 기운이 확 없어졌습니다. 이래서 오버페이스를 하면 안 돼요. 98km 돌파, 99km 돌파했습니다. 이제 100km까지 1km 남았어요. 무릎 상태가 오른쪽 무릎이 좀 아프네요. 그래서 100km까지 걷겠습니다. 저희 목적지가 보입니다. 사우나. 5월 17일 9시에 시작한 100km 걷기 5월 18일 7시 완주했습니다. 청주 들어올 때까지 컨디션 너무 좋았는데 좀 개운하게 끝내겠다 해서 7, 8km를 달렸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거리가 아니고 랩이더라고요. 그래서 거리는 그거보다 한 5, 6km가 적어서 그 랩으로 100을 찍고 나서 결과를 알고 나서 뭔가 확 오버페이스에서 쭉 떨어졌습니다. 지금 오른쪽 무릎이 좀 아프긴 한데 이거 회복해야죠. 이것도 제가 저지른 업보니 시행착오 아닐까요? 이제 내년에 또 울트라 마라톤도 도전해보고 해야 되는데 오늘 또 교훈을 하나 배웠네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래서 원래는 100km 채우고 제가 잡아놓은 숙소 쪽으로 가면은 한 105km, 106km 정도 되는데 제가 오버페이스를 해서 힘이 너무 없어갖고 100km까지만 딱 지점까지만 완료를 하고 힘이 너무 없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무릎이 너무 아파요. 한 15km, 20km를 뛰었더니 무릎에 좀 무리가 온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금방 회복할 겁니다. 교훈으로 생각해야죠. 저의 세 번째 100km 걷기는 결국 해냈습니다. 다들 오늘 하루도 행복만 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될 거다, 난 될 거다, 이번에 꼭 될 거다. 마크투!